부적절한 광주시정 개입 논란으로 끊임없이 구설에 올랐던 김용구 정책자문관에 대해 광주시가 재위촉을 않기로 결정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죠. 오늘 광주시의회에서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김철원 기자입니다.
광주시는 올해 이월부터 넉 달 동안 광주도시공사를 비롯한 산하 스물여섯 개 공공기관들을 상대로 업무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 기관의 문제점 진단을 통해 업무 조정 등 경영 효율화를 꾀한다는 목적이었습니다. 그 결과물이 바로 이 책자입니다. 광주시는 업무 컨설팅에서 지적되거나 제기된 산하 공공기관들의 문제점들을 앞으로 지속적으로 확인해 개선시켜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이 작업에 김용구 광주시 비전투자부문 정책자문관이 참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기관들은 김 자문관에게 기관 현황을 보고했고, 김 자문관은 기관들에게 개선책을 제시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광주 엠비씨가 입수한 당시 광주시가 발송했던 공문입니다. 거의 모든 실과를 수신자로 정한 이 공문에서 광주시는 날짜별로 일정을 짜서 기관장들이 김 자문관을 면담하도록 했습니다. 대부분 면담이 이루어진 가운데 일부 기관장은 컨설팅 결과는 물론 면담 자체에 불만을 제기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광주시 의회에서는 윤장현 시장의 외척인 정책자문관의 이 같은 행위 자체가 시정에 깊숙이 개입한 것이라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정책 자문관의 한마디 한마디가 자문의 범주를 넘어서 꼭 해내야만 하는 지상명령처럼 여겨졌을 것은 어렵지 않게 짐작되고 남습니다.
광주시는 정책자문관으로서가 아닌 컨설팅 업체 전문가로서 실력과 경험을 믿고 위촉한 것인데 주경림 의원이 시정농단이라는 표현을 썼다며 발끈했습니다.
김용구 박사는 경영 컨설팅 분야에서는 유능한 분입니다. 유능한 그 전문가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모셨지 그분이 정책 자문관이기 때문에 모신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서도 광주시는 어제 임기가 끝난 김용구 자문관을 재위촉하지 않았고 이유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김용구 전 자문관은 광주 엠비씨와의 통화에서 광주시가 요청을 해와 산하 공공기관들의 어려움을 돕기 위해 보조자로서 참여한 것이라며 시정에 개입했다는 논란이 제기된 것 자체가 이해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MBC 뉴스 김철원입니다.